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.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을 인하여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. 그러니까 어디서 하나님이 만나 주신다고 했느냐? 이 회막에서. 구체적으로 회막문에서. 그러니까 회막문은요, 그 네 번째 포인트로 거기서 일천 번제를 드렸다. 거기서 일천 번제를 드렸다. 그러니까 회막 놋단이에요. 놋단. 어, bronze altar. 그래서 솔로몬이 그 놋단에다가 어, 일천 번제를 드렸습니다. 번제라는 건 뭐냐면은요, 제물 전체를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이에요. 그래서 영적 의미는 뭐냐면은 나 자신을, 나의 전부를 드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십자가를 말하는 거죠. 더 궁극적으로 표현하자면은 우리 예수님은 어, 예수님의 그 전부를 십자가상에서 어, 바치셨잖아요. 우리의 죄를 위해서. 그래서 솔로몬은 일천 번제를 드리게 되는데 천이라는 수는 영원성을 가리킨다. 꼭 그렇게 적으시기 바라고요. 천이라는 수는 영원성을 가리킨다. 그 왜 천이라는 수에 우리가 영원성을 이렇게 연결시켜 볼 수 있느냐 하면은요, 신명기 일 장 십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복을 주실 때 이 번성의 복을 주시는데 the blessing of uh, multiplication, 예, 번성의 복을 주시는데 현재보다 천 배나 많게 하신다라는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. 신명기 일 장 십일 절에. 그러니까 뭐 열 배도 아니고 백 배도 아니고 천 배. 자, 그 다음에 신명기 오 장 십 절에 보면은 신명기 오 장 십 절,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. 자, 그런데 우리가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은 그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잖아요. 아브라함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까지가 사십이 대입니다. 근데 그